키키홀릭입니다. 오늘 영상은 우리가 잘 몰랐던, 어쩌면 평생 모르고 살 수 있었던 테니스의 숨은 규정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많이 보셨을 텐데요. 캐나다 마스터스 시리즈에서 나온 이 사건 덕분에 이 테니스 규정이 널리 알려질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자, 백문이 불여일견 문제의 장면 한번 보시겠습니다.
Oh, he makes it! He's touched the net though.
It bounced and then he ran into the net, so I called foul shot. Then I realized he ran into the net section, this side of the single stick, so I changed my mind because that's a rules question. That's not a judgment, Milos, that's a rule question. And so he wins.
프란시스 티아포가 네트 앞을 돌진한 다음에 위너를 터뜨렸는데요. 자, 네트 터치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 테니스에서 네트 터치 규정은 공을 친 뒤 two bounce가 되기 전에 네트를 건드리면 실점을 하게 됩니다.
The first call from Fergus was point for Raonic. It's not a winner yet. It's got to bounce twice before it's a winner.
따라서 경기장 대부분의 관중들과 심지어 선수들 당사자들도 당연히 티아포가 네트 터치 반칙으로 점수를 잃고 라오니치가 포인트를 획득하는 걸로 알고 있었습니다.
It wouldn't have bounced twice. There he is running into the net. But apparently that's not the net.
그런데 체어 엄파이어가 정말 놀라운 판정을 내린 거죠. 자, 티아포는 단식 스틱 바깥쪽에 있는 네트를 건드렸기 때문에 네트 터치 반칙이 아니라는 판정이었습니다. 이거 정말 테니스 심판들 아니면은 모를 만한 규정인 것 같았더라고요. 자, 라오니치도 이 규정을 끝까지 잘 이해 못해서 결국 라켓을 부러뜨리면서 판정에 불만을 노골적으로 표시를 했거든요. 근데 퍼거스 머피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이 주심이 어마어마한 포청천 판정을 내린 것이었습니다. 자, 테니스 코트 위에 여러 요소들이 있는데요. 자, 네트 포스트나 뒷벽, 심판석, 선수 좌석 등을 우리는 고정된 기물, 영어로 하면요, permanent fixture라고 규정을 합니다. 이 permanent fixture는요, 고정되어 있는 물체이기 때문에 경기에 영향을 주는 변수가 아니라고 해석이 되는 것이고요. 따라서 이 고정 기물을 건드리는 것은 득점, 실점과 무관하다는 해석이 가능해집니다. 넷 포스트는 고정 기물이기 때문에 건드려도 되는 겁니다. 네트 터치의 포스트는 적용이 안 된다는 거죠. 근데 테니스 네트를 잘 보시면 프로 테니스 시합에선 예외 없이 네트 포스트로부터 약 1m 정도 안쪽에 막대기를 하나 꽂아 넣습니다. 자, 이게 양쪽 네트 높이를 높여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걸 공식 용어로 싱글 스틱이라고 하고 단식 막대라고 편의상 한국말로 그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이 단식 막대부터 네트 포스트 사이에 약 1m 부위는 permanent fixture로 규정을 하기 때문에 고정 기물을 건드리는 건 네트 터치 반칙이 아니라는 해석입니다. 자, 아마도 이게 테니스 규정에서 가장 덜 알려져 있고 언뜻 이해하기 어려운 규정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는데요. 이 규정이 이렇게까지 알려지지 않은 이유는 그만큼 발생할 가능성이 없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프란시스 티아포가 이렇게 아주 rare한 시츄에이션을 라오니치와의 64강전에서 발생시켰다는 것인데요. 이건 앞으로 테니스 규정집과 역사책에 기록될 사례로 기억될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테니스가 참으로 어렵고 복잡하고 까탈스러운 종목이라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던 하나의 사건이었고요. 동시에 테니스 체어 엄파이어 아무나 하는 게 아니라는 것도 새삼 깨닫는 계기가 됐습니다. 앞으로 혹시 동호인 시합에서 네트 터치 하시면 이 규정 적용 여부를 까칠하게 한번 따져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간단히 여기까지만 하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